안녕하세요, 지인쌤입니다. 작년 10월에 제가 제주도를 바닥에서 시장 강도가 반등을 한다라고 하면서 시장 동향을 한번 찍었던 적이 있어요. 또 오늘도 지금 제주도를 제가 찍었는데요. 최근에 기사를 보면서 안 찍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작년 10월에도 영상을 찍었고, 그래서 지금 제주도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또 궁금해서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보시면 제주도 뉴스이죠. 5월 23일자 기사입니다. 제주도 아파트 매매 전세 역대급 상승세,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났습니다. 타이틀이 뭐 정말 자극적이죠. 보니까 한국감정원 기준으로 올해 제주도의 아파트 가격 상승률이 5.9%랍니다. 굉장히 높은 가격 상승률이죠. 보니까 서귀포시보다 제주시가 훨씬 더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고, 제주시는 7.2%가 올랐고 서귀포시는 1.9%가 상승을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4배 정도 더 많이 상승을 했다고 그러는데, 그 속에서도 보면 분양시장의 아파트 가격이 상승 압력으로 작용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여기 보시면 경쟁률이 나옵니다. 13대 1로 나오는데요. 지금 요 13대 1로 분양했던 아파트가 어디냐면 제주시 연동에 있는 e편한 세상 연동 센트럴파크 1단지 2단지입니다. 제주시 도민들은 대림 이편한을 굉장히 많이 선호를 합니다. 그래서 이편한이 실질적으로 선호하는 브랜드이기도 하고, 그리고 제주시에 있는 중심 거의 대장동네죠. 대장동네가 연동, 노연동 이런 지역인데, 그 지역에 신축들을 분양을 하다 보니까 경쟁률이 13대 1이다. 13대 1이라 하면 별로 높은 것 같지 않잖아요. 그래서 13대 1인데 왜 분양시장의 집값 상승 압력으로 작용했냐 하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위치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세대수는 1단지, 2단지 해가지고 거의 한 200세대 좀 돼서 그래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는데 입주 기간은 2023년 6월입니다. 6월인데 저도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우리가 국평이라 얘기하죠. 전용 면적 84제곱미터의 분양 가격이 9억 2천입니다. <laughs> 어마무시하죠. 굉장히 높은 분양 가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쟁률이 13대 1이었다는 게 그게 더 중요한 거죠. 그래서 분양 가격이 굉장히 높은데 미달이 안 되고 13대 1로서 청약 경쟁률이 높았고, 얘가 이제 상승 트리거가 형성되지 않았을까라는데 여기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시면 평균 가점률이 68.36입니다. 굉장히 높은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와, 이 정말 이렇게 뜨거웠겠구나라는 생각도 좀 들었고요. 기존에도 시장 강도에서도 바닥을 치고 올라가고 있는 시장이었고, 그리고 그 지역의 대장이었던 재건축 단지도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신축 아파트가 9억대 분양을 했는데 청약 경쟁률이 높고 프리미엄이 아마 형성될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주변에 있는 집값들이 들썩들썩하면서 트리거 역할을 했다라고 기사 보도가 나와 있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KB 매수우위 지수를 보시면 이 노란 색깔 선이 매수우위 지수입니다. 그래서 이때가 평균선 이상으로 좋았던 시절이었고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면 평균 이하 심리가 낮았던 시기였고, 지금 최근에 보니까 이렇게 매수우위 지수 위로 올라갔죠. 올라갔고 지금이 5월 17일 기준으로 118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계속 100 이상을 계속 유지했던 지역이 제주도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매수우위 지수 평균 이하일 경우에는 거래량도 평균 이하였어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 보면 거래량이 회복을 해서 지금은 평균 이상으로 거래가 됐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평균 거래 매물 건수들은 조금씩은 감소를 하는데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저도 이제 시장을 조금 들여다보니까 사고자 하는 지역의 단지들은 매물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매물들이 좀 귀한 그런 시장이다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한번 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거래량에서도 그 속에서도 외지인 비율, 특히 제주도 같은 경우는 섬으로 형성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외지인 투자자들의 비율들이 실제 확연히 드러나겠죠. 그래서 지역 외 기타, 그러면 제주도 사람이 아닌 사람들이 거래한 건수이고요. 그 다음에 지역의 서울이라면 서울 사람들이 산 건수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한 달 살기 이런 열풍이 불었던 시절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조금 조용했었죠. 왜 그러냐면 코로나 때문에 관광객들도 좀 많이 안 들어가고, 그런데 지금 최근 이제 조금씩 그것들이 잠잠해지면서 다시금 한 달 살기 열풍이 조금씩 조금씩 살아나고 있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앞에 기사에서도 전세 가격이 조금씩 더 상승을 한다라는 이야기도 있는데요. 최근에 보시면 지금 지역의 기타가 굉장히 많이 건수가 올라갔죠. 21년 3월에 전체 건수가 한 204건 정도가 되는데 그 속에서 이거는 지금 조금 시차는 있을 수 있어요. 왜냐면 부동산 지인의 거래량은 계약일 기준이고 지금 요 밑에 매입자 거주지별 거래량은 신고일 기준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약간 시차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의 한 절반 정도 되는 거래 건수 같은 경우는 지금 외지인들 비율이 좀 높다라는 걸 좀 알 수는 있었습니다. 그리고 멀티차트를 한번 볼게요. 지금 위에는 시장 강도하고 가격이고 밑에는 거래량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때 굉장히 뜨거웠던 시장이었죠. 상승 시장이었죠. 그리고 그 기간이 언제냐면 14년과 16년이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거의 한라산처럼 이렇게 봉구 솟아왔다가 그 뒤로 이제 보합 하락을 겪었죠. 시장 강도가 급락을 하면서 그 뒤로 이제 거래도 뚝 안 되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가격도 좀 떨어졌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걸 뚫고 다시금 상승을 하고 있는 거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 화면은 제가 작년 10월에 영상 찍었을 때 화면이었어요. 보시면 2020년 10월이 돼 있었죠. 그래서 2020년 7월에 시장이 반등을 했다라고 돼 있고, 요렇게 조금 확대를 해보면 이렇게 조금 이제 시장 강도가 0 기준선에 조금 상승했던 게 보일 건데, 최근 이제 기준 날짜를 한번 캡처를 해보면 요렇게 시장은 진행 중이었죠. 그래서 이렇게 우상향을 이제 좀 더 많이 가고 있고, 매매는 조금 더 위에 있고 전세는 살짝 밑으로 꺾여져 있는, 그래서 지금은 매매가 좀 더 강한 시장이다. 그래서 시장 강도는 지금 매매는 153이고 전세는 74.
거래량 보시면 4월달이 지금 아직 채워지지 않은 상태인데 거의 한 90% 정도 채워졌을 거라 볼 수 있는데 월평균 거래량이 271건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4월달 거래량 350건 초과된 거죠. 그래서 평균 거래량보다 거래가 많고, 그리고 제주 같은 경우는 20년도부터 적정 수요량보다 물량이 좀 부족했습니다. 근데 미분양이 조금 남아 있었는데 그 미분양들 같은 경우는 제가 2020년 10월에 영상 찍었을 때도 약간 나홀로동이거나 그럼 타운하우스이거나 안 그러면 약간 외곽에 있는 그런 단지들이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지금 20년, 21년, 22년 이후로는 이제 적정 수요량보다 물량이 많이 부족합니다. 제주도 같은 경우는 대체 지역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죠. 왜냐하면 섬이다 보니까. 그래서 좀 더 수급에 좀 더 민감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들 해봅니다. 다음으로는 우리가 17년 7월 1일과 2020년 6월 21일은 실질적으로 하락시장이었어요. 하락시장이었는데 그 하락시장 기간 동안에 제주시의 면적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면적별로 보니까 가장 많이 하락한 것은 20, 30평대 가장 많이 하락을 했어요. 아무래도 뭐 한 달 살기라든지 여러 형태로 이제 제주도에 내려오셨던 분들이 이제 떠나서, 그러니까 보통 소형 평형대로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럴 수 있겠다 생각이 드는데 그 속에서도 하방 경직이 좀 탄탄한 면적이 있었습니다. 뭐였냐면 50평 이상입니다. 50평 이상 같은 경우는 지금 요 하락 시기에도 5.7%가 상승을 했다는 거죠. 왜냐면 수요가 좀 더 많고 실질적으로 물량은 정해져 있겠죠. 아무래도 대형 평형대는 그래 많이 건설사에서 많이 공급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실질적으로 지금 하락 시장에서도 50평 이상은 5.7%가 상승을 했고 오히려 20평대는 마이너스 4.5%가 하락을 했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하락시장에도 상승하는 그런 면적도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그리고 제주시하고 서귀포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제주시 안에서도 지금 보니까 20평에서 30평대가 마이너스 4.4, 그리고 50평대 5.7 좀 더 많이 상승을 했죠. 그 다음에 서귀포시를 한번 볼게요. 서귀포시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7.1, 제주시보다 많이 떨어졌어요. 제주시 같은 경우는 하락 시기에 마이너스 1.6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퍼센테이지는 그래도 높지는 않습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서귀포시가 아무래도 좀 더 낮게 형성돼 있다. 그래서 마이너스 7.1%이고요. 그 속에서도 20평 이하인 경우는 11.8%, 거의 12%가 마이너스 됐고요. 그 속에서도 보니까 안 빠진 거는 50평 이상. 그래서 제주 같은 경우는 50평 이상 사시면 하락시장에도 가격이 떨어지지 않겠다라는 거를 우리가 이 데이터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차로도 한번 볼까요? 연차 같은 경우도 보면 제주 전체죠. 전체로 봤을 때 마이너스 2.9%가 하락을 했는데 그 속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연차는 15년에서 25년 차예요. 15년에서 25년 차가 마이너스 5.9%가 하락을 했고요. 그 속에서도 좀 덜 하락한 연차를 보니까 신축이 가장 덜 하락했는데 제가 좀 체크를 잘못했는데 여기 보니까 이 신축이 5년 미만이 3.1%, 그 다음에 25년 차가 2.1%. 그래서 제주도 같은 경우는 신축, 그리고 25년차 이상, 아무래도 재건축 단지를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재건축 단지 같은 경우 하락해도 가격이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신축 같은 경우는 하락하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그 속에서 제주시를 보니까 제주시는 마이너스 1.6%이죠. 그리고 그 속에서도 15년에서 25년 차가 마이너스 4.9%, 그리고 나머지 연차들은 다 가격이 상승을 했어요. 보시면 5년에 10년 차는 1.2, 그리고 10년에 15년 차 1.2, 그리고 25년 차 이상은 3.9 이렇듯이 제주시에서는 15년에서 25년 차만 조금 하락을 했다. 한 마이너스 5% 정도 하락을 하고 나머지 연차는 다 상승을 했다. 그래서 제주시 같은 경우는 지금 웬만해서는 하방 경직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지역인 것 같아요. 반면에 서귀포로 들어보니까 서귀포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7.1%였는데 그 속에서도 15년에서 25년 차가 마이너스 11.2%로 가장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도 하방 경쟁이 있는 것은 신축, 당연히 신축인데, 그러면 이 데이터를 보면 제주도에 좀 중대형 평형대를 하게 되면 하락시장에도 튼튼할 거고, 그 다음에 서귀포 같은 경우는 신축이 좀 튼튼하겠다, 하락을 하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상승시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승시장 한번 보면 지금 시점은 2020년 7월이죠. 제가 시장 강도 반등했던 그 시점 이후로 2021년 5월 21일 기간 동안에 보니까 서울 같은 경우는 한 10%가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앞에 하락분을 채우게 된다면 뭐 조금 이제 그래도 한 자릿수인 거죠. 근데 그 속에서 가장 많이 상승한 거는 보니까 20평 미만이 13.6%가 상승을 했어요. 20평 미만이라 하면 아, 소형 평형대 공시지가 1억 이하이거나 안 그러면 재건축 단지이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겠죠. 그다음에 연차를 한번 볼까요? 연차를 보니까 10% 속에서도 가장 많이 상승한 것은 25년 차 이상 되는 게 10.8%가 상승을 했습니다. 아, 그렇듯이 제가 말씀드렸듯이 20평 이하이고 25년 차가 상승을 했다라는 것은 아무래도 2동 1동의 주공아파트 단지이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속에서 보니까 하락을 했던 15년에서 25년 차가 지금 하락분을 채우고 많이 상승을 했어요. 여기서는 제일 많이 상승을 했네요. 그죠? 11.8%가 상승을 했죠. 11.8%가 가장 많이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제주시로 들어왔습니다. 제주시로 들어오니까 제주시는 10.9%가 상승을 했어요. 상승을 했고 그 속에서도 20평 미만, 이것도 아마 재건축 단지일 것 같아요. 17.3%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나머지는 비슷비슷하고요. 근데 상대적으로 50평 이하가 좀 비탄력적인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하락에도 그렇게 많이 하락하지 않고, 그리고 상승에도 그렇게 많이 상승하지 않고 이런 형태이고, 그 속에서 보니까 20평 이하가 좀 떨어지기도 하고 그래도 상승하기도 하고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 다음 서귀포 같은 경우도 지금 6.8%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락분 처음에 그렇게 상승한 것도 아니죠. 근데 그 속에서 가장 많이 상승한 것은 30평형대가 9.1%로 가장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연차로도 한번 보겠습니다. 제주 같은 경우에 지금 15년에서 25년 차 가장 많이 상승을 해서 12.9%. 여기도 아까 하락 시장에서는 가장 많이 빠져 있었던 건데 제주 시장에서 하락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만큼도 상승도 많이 이어갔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25년 차. 그리고 서귀포를 보니까 서귀포 같은 경우도 지금 신축이 8.8%가 상승을 했는데 25년 차가 9%. 그래서 신축보다 오히려 여기도 약간 공시지가 1억 이하 이런 단지들이 좀 가격이 상승되지 않았을까라고 봅니다. 다음으로는 사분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분면을 보게 되면 매매 시장 평균 이상, 그리고 전세도 평균 이상 이런 지역들이 어디냐 보니까 외도 1동이고 노형동 이런 지역들이 지금 인기 지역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속에서 조금 저평가되어 있는 지역들이 어디냐라 보니까 교차되는 지역에 머물러 있는 이런 지역들 앞으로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남동, 그 다음 화북 1동, 그 다음에 아라 1동, 연동, 뭐 이런 지역들이 실질적으로 도남동, 화북 1동, 아라 1동 같은 경우는 전세가 좀 더 시장 힘이 더 좋은 거고, 연동 같은 경우는 지금 매매 전세가 모두 빨갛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매매도 오르고 전세도 오르고 두 개 다 오르고 있는 시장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니까 지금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지역들을 보니까 뭐 이도 1동, 그리고 건입동 이런 지역들이 지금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겠다 좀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지역들 좀 살펴보면 좋지 않겠나 좀 생각이 듭니다. 다음 시계열로도 시장 흐름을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매매 전세 기준으로 단지가 있는 지역들만 좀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주 서귀포시에서는 동홍동이라고 있습니다. 동홍동이 5월달부터 지금 불이 들어왔죠. 5월달에 1.0, 그 다음에 5월 11일에 0.1, 그 다음에 5월 21일은 조금 주춤하네 0.079이고요. 그 다음에 노형동 같은 경우는 지금 4월달부터 계속 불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좀 이거 강하게 들어왔다, 조금 연하게 들어왔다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속에서 전세는 지금 5월 21일 기준으로 마이너스 0.4라는 것은 조금 전세가 쌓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살짝 해봅니다. 그다음 연동 같은 경우도 지금 똑같이 노현동하고 붙어 있는 그런 연접인데 비슷하게 지금 시장이 움직이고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외도 1동이라는 지역이 지금 최근에 보니까 5월 11일 기준으로 전세가 무려 3.7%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매매도 2.9%. 그래서 아마 전세가 움직이니까 매매까지 같이 움직이는 그런 그림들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최근에는 가장 매매 전세가 가장 핫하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조금 제가 키워보면 이도 1동이 하락시장에서도 계속 빨간색이 불었다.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지금 재건축인 대장이 있는 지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 지금 상승을, 다른 지역들이 하락을 할 때 얘는 계속 상승을 이어갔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1도 2동 같은 경우도 4월달부터 지금 불이 들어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우리 실거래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실거래가 같은 경우도 지금 동홍동 같은 경우에 전세 실거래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전세가 거래가 많이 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것 같고, 3월달, 4월달 보니까 100% 넘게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3월달, 4월달에 지금 거래 비율들이 매매보다는 전세가 좀 더 강하다라는 것은 제주의 좀 특성인 것 같아요. 외도 1동 빼고요. 외도 1동, 2도 1동, 그리고 1도 2동 이런 지역들 빼고는 상급지라 할 수 있는 노형동, 연동 같은 경우는 매매보다는 전세가 훨씬 더 그 거래 비율이 높습니다. 그 얘기는 전세가 거래가 많이 되면 전세 가격이 계속 오르면서 이제 매매 가격을 올릴 수 있는 형태이고, 최근에는 이제 매매도 거래 비율들이 조금 올라갔어요. 그래서 4월달 보니까 노형동 같은 경우에 102.9%, 그리고 연동 같은 경우에도 69.2%에서 3월달에 4월달에 78.8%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지역들 다 지금 100% 넘었습니다. 그래서 거래가 좀 많이 되고 있어서 지금 상승이 되고 있는 지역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물 건수도 한번 볼까요? 매물 건수도 보니까 전반적으로 지금 5월 21일에 들어와서 파란 색깔들이 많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매물 개수가 그래 많지 않은데 그 속에서도 물건들이 빠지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4월달 거래 비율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24일이면 지금 5월 말이 되어야 4월달 거래가 100% 수집됩니다. 그래서 거의 90% 이상 수집됐다라고 봤을 때 지금 거래 비율이 가장 높은 지역은 도남동입니다. 지금 거래 비율이 평균적으로 한 7건 정도 거래가 되는데 지금 243% 정도 거래가 돼요. 굉장히 거래가 많이 되고 있어요. 그 다음에 2도 2동 같은 게 175%, 그리고 1도 2동 같은 게 165% 이제 거래가 좀 되고 있고요. 그러면 지금 제주시에서 가장 거래 많이 되고 있는 도남동에 어떤 단지가 거래가 많이 되고 있는지 보니까 도남 해모루 리치힐이라는 요 단지인데요. 지금 요 단지가 4월달에 7건 거래가 돼서 거래가 좀 많이 됐어요. 그래서 거래되는 단지 한번 지도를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초품아죠. 초등학교를 끼고 있고 신축입니다. 해모로 리치힐이라는 단지인데 여기가 지금 최근에 보시면 2020년도 들어서 이렇게 계단 상승화처럼 이렇게 거래가 좀 되면서 매매 전세 모두 한 계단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얘가 해모루 리치힐이 상승을 하게 되면 그 옆에 있는 도남 이편한 세상, 요거는 갈색이니까 하락장에서 가장 많이 하락을 했고 지금 상승장에서 가장 많이 상승한 단지인데 요 두 개 중에서는 지금 아무래도 해모루 리치힐이 더 많이 상승을 했을 거예요. 그럼 요 두 단지를 비교했을 때 요게 올라가면 그 옆에 있는 단지도 같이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한번 두 개 단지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비교를 해보니까 지금 여기 파란 색깔이 약간 신축인 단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단처럼 한번 상승을 했고, 근데 그 옆에 있는 갈색인 이편한 세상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이제 매물은 좀 위에 있겠을 거예요. 근데 시세는 지금 그렇게 많이 안 움직였거든요. 그러면 신축이 오르면 그 옆에 있는 구축도 따라 움직일 거다라는 걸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지인 프리미엄에서 가장 빠른 지표인 겁니다. 매물 감소입니다. 하루에 저희가 두 번 수집해서 여러분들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살펴보면 5월 24일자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올 상반기 때죠. 그러니까 2021년 1월 1일과 1월 10일 요 기간 동안의 매물 개수와 그리고 5월 24일 요 매물 개수를 비교를 해드립니다. 비교를 해서 가장 매물이 많이 빠진 지역이 어딘지를 살펴봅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표본이 작은 거는 버리고요. 좀 표본이 있는 쪽으로 보니까 서귀포시 강정동 요 지역에 보니까 매물이 142개였어요. 근데 67건으로 지금 무려 52.8%가 물건이 쑥 빠졌죠. 쑥 빠지고 좀 내려오니까 지금 서귀포 대정읍 이 같은 경우도 25.9%로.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제주시 내에서는 매물이 없어요. 매물이 없다 보니까 지금 거래 매물 건수가 별로 줄진 않은데, 그런데 찍힐 때마다 지금 뭐 신고가를 좀 찍고 있는 것 같고, 좀 특이한 점이 좀 보입니다. 뭐가 특이한 점이 보이냐면 지금 노형동, 연동 이런 지역 같은 경우는 제주시에서는 약간 상급지입니다. 거의 상급지인데 여기는 매물이 늘고 있어요. 1월 1일과 1월 10일 기간에는 매물이 28개였는데 지금 5월 24일에는 68개, 그리고 19건이었는데 91건으로 굉장히 많이 늘었죠. 근데 이 늘었다라는 것은 중간에 매물이 없어지는, 그러니까 정말 실종되는 그 기간이 있었습니다. 그 기간을 지나고 나서 지금 그 전에 이제 선매수 하신 분들이 실질적으로 물건을 내놓기도 하고, 안 그러면 그 지역민들도 가격이 좀 올랐으니까 이제 팔아봐야지라고 물건들을 내놓았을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한동안 매물이 전혀 없다가 지금 노현동, 연동 같은 경우 상급지이고, 그리고 서귀포 안에서도 동홍동 같은 경우 약간 상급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들의 매물들이 지금 조금씩 나오고 있어서 감소 지역을 봤는데 매물이 증가하는 상급지 지역들이 좀 나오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한번 볼게요. 아까 서귀포 광정동에 있는 이제 신축 한번 보겠습니다. 신축 기준으로 지금 이렇게 신축이 한 3개 정도 있었죠. 그래서 이 단지가 10개월 기간 동안에 얼만큼 상승을 했냐 보니까 15% 정도 상승을 했어요. 보시면 이렇게 V자를 스마일을 그리듯이 이렇게 올라가서 지금 전고점을 이제 회복을 한 상태이고요. 그리고 전세도 이렇게 쭉 우상향을 하고 있어서 지금 매매 전세가 이렇게 쭉 같이 동조해서 가고 있다라고 보이는데, 잘 안 보여서 제가 조금 더 차트를 키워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요게 지금 최근에 거래됐던 실거래가 가격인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매매 같은 경우는 5억 4,500 신고가 찍었죠. 5억 4,500 찍었고, 그리고 전세 같은 경우는 3억 7천. 그래서 굉장히 높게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상태고, 매전계획 같은 경우는 지금 대략 한 1억 8천 정도 벌어져 있는 것 같아요. 1억 8천 정도 벌어져 있어서 전세가 귀하다 그러면 지금 전세 매물이 딱 하나 있어 보이는데 얘가 지금 전세 매물이 없고 전세를 찾고자 하는 사람이 많다 그러면 전세는 더 올라가겠죠. 그러면 또 이렇게 매매를 쳐올릴 수 있는 그런 형태의 그림이 보인다. 굉장히 지금 최근에 거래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제주도의 시장들을 좀 살펴봤고요. 그래, 기사에 뭐 뜬 것처럼 지금 최근에 거래 가격들이 보니까 신고가 한 1억 정도는 다 가격이 상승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상승적인 부분에서 실수요자가 좀 받쳐주고 있는 시장들을 내가 투자를 하더라도 뒤에 사람들이 받쳐줄 수 있는 그런 지역들을 좀 선별해서 시장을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지인쌤에게 큰 힘이 됩니다.